453장 찬송하겠습니다.
예수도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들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하나님 아버지, 추운 겨울 새벽 저희들을 깨우시고 하나님의 집에 나와 예배하도록 불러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만한 건강, 이만한 은혜, 이만한 환경 속에 새날을 맞게 하신 주님, 오늘 하루의 출입도 동행하여 주시며 어른아이 각 사람의 걸음걸음마다 빛이 되어 주시옵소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신 주님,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깨달은 믿음의 사람의 담력을 갖게 하시고 칭찬받을 만한 청지기의 출입이 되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긴 겨울을 나야 하는 모든 성도들 강건하게 하시며 안전하게 하시고 걸음걸음마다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 훌륭한 성장기를 갖게 하시며 믿음 좋은 꿈의 그릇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준비하는 겨울 캠프 즐겁고 안전하게 하시며 저들이 주 안에 훌륭한 공동체를 이루고 성장하며 친구들을 교회로 데려올 만한 믿음의 성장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노년기를 살아가는 어른들 힘겨운 노년기에 안전하게 하시며 연약함 중에도 은혜를 채워주셔서 복음 안에 승리하는 하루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 지난해의 옛 습관을 떨치고 예배가 살아나고 믿음의 거룩한 행위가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도록 성령께서 깨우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열방에 평화를 주시며 북녘 땅의 형제자매들 이제는 그만 풀어놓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속에 진리를 깨우쳐 주시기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마태복음 말씀 계속해서 5장 17절부터 26절까지 듣기 성경으로 따라 읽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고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또 간음하지 말라.
아멘.
여기까지 대하시겠습니다. 우리 어제 팔복 말씀에 이어지는 오늘 내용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 하나님의 말씀, 율법이라 했지만 율법을 얼마나 많이 아느냐, 또 많이 외우느냐, 많이 읽느냐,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실천, 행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오늘 말씀에 우리가 요절처럼 외우는 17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은 이 땅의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오신 분이 아니다. 여기서 율법이라 하는 것은 모세 오경을 중심으로 말씀하는 것이죠. 또 선지자라는 것은 이사야서로부터 말라기까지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신 그 많은 말씀들, 거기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진행되어 시대적으로 진행되어 왔나, 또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날 때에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나, 또 하나님은 장래에 이 율법을 준수하지 못하고 우상숭배에 빠진 백성들에게 어떤 구원의 길을 예비하시나, 이제 그런 내용들이 선지자들을 통한 말씀이라고 하면 예수님은 그 율법이나 선지자들의 선지서를 폐하러 오신 분이 아니다. 예수님은 그 말씀들을 완전하게 하려 오신 분이다. 예수님은 말씀의 성취로 오신 분이죠. 우리 출애굽기, 레위기 대하다 보면 제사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복잡하죠. 우리 여러 해 전에 수요일 밤마다 출애굽기를 묵상한 적이 있는데 나중에는 저도 지루해지더라고요. 야, 이거 언제 끝나나. 왜냐하면 계속 반복되는 이 율법에 대한 준수사항, 또 이렇게 제사하라 하는 내용, 너무너무 복잡한데, 야, 이거 하나님, 이거 읽기도 어려운데 실천한다는 건 참 쉬운 일이 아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히브리서의 말씀대로 하면 이 모든 율법의 완성으로 십자가에 죽으시죠. 그게 요즘 반복되는 세례 요한이 말씀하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의 죽음이죠. 2000년 전 골고다에 죽은 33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으로 깨닫고 그 말씀의 해석 가운데 구원의 길이 열리고 천국길이 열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죄사함이 오고 거듭나고, 이거 이해가 되세요? 이게 이해가 되는 게 신비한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이러는 사람들이 많죠. 이 복음을 깨닫는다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예. 이 추운 새벽, 어제 오늘 이번 주 많이 춥다는데 이 추운 새벽에 이렇게 자다 말고 부시럭부시럭 교회로 가는 이 발걸음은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보면 미친 사람들입니다. 복음의 가치, 또 기도의 힘, 말씀의 능력, 이것이 삶으로 농축되고 육화되는 것은 복음의 비밀입니다. 그 다음 절에 보시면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룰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믿으세요? 네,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 하나님의 말씀은 무흠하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이건 사람이 만든 글이다. 요나서 말이 되냐, 그거는 사람이 만든 문학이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욥기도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고생하면서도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을 수 있느냐, 이거는 옛날에 만들어진 이야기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말씀을 그대로 믿으시란 말이에요. 어떻게 바다가 갈라지고 육지처럼 걸을 수 있단 말이냐, 어떻게 처녀가 잉태해서 아기를 낳을 수 있단 말이냐, 이렇게 접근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얼마든지 하신다고 믿으시죠. 그 아래 말씀에 보시면 천국 신앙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19절에 천국, 20절에 천국, 계속 천국을 말씀하시는데, 어제 팔복에서 첫째 복과 마지막 복이 이렇게 살아가야 천국 백성이다 라고 말씀하신 내용을 묵상하셨는데, 오늘 말씀 19절 말씀에 보면 이런 자가 천국에서 큰 자다 하고 말씀하세요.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고 빼지 말라 말이에요. 있는 그대로 가르치고 있는 그대로 자신도 믿고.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 네, 말씀을 많이 아는 것뿐만 아니라 행하는 자. 이제 바리새인 이야기 나오고 뭐 이런 말씀들 계속 앞으로 대하실 텐데, 바리새인 서기관 이야기가 뭡니까? 그 뒤에 서기관 바리새인보다 더 의로워야 된다는 말은 당시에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옮겼을 정도의 그런 꼼꼼하게, 또 바리새인들은 지난주에 바리새인 중에 한 사람이 니고데모 이야기 나눴는데, 바리새인은 말씀을 많이 알 뿐만 아니라 나보다 말씀을 덜 잘 지키는 자는 없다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 바리새인이란 말이에요. 그런 이들보다 더 나아야 된다는 말이 도대체 뭘까요? 그 이들보다 더 할 수가 없는데, 이 말은 주님의 비교급으로 초청하시는 하나님 사랑, 그리스도 사랑, 이거 말하는 거죠. 엊그제 하용조 목사님 설교 하나 들었는데 짧은 쇼츠 이렇게 나오는 복음 메시지 중에 예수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되는 거다, 예수님이 되는 거다, 이렇게까지 설명하시는 표현을 봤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될 수 없죠. 우리가 예수님 아니죠. 그러나 그분의 강조는 그런 일체가 되어야 된단 말이죠. 빌립보서 2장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뜻이 뭐냐, 그게 의죠. 우리가 의로울 수 있어요. 새벽기도 잘하고 남의 알타리 무 뽑아가는 게 교인인데요. 그렇게 하지 말고 내가 이러다가 천벌을 받지, 이런 마음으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져야죠. 마틴 루터는 친구가 옆에서 벼락 맞아 죽는 걸 보고 아버지의 기대대로 법학을 더 이상 하지 않고 신학교 들어갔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꼭 그렇게 옆에서 급살당하는 죽음을 봐야 정신을 차리겠습니까? 그건 아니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사는 것이 의냐 하는 이 말씀의 표현을 잘 묵상하시고, 너희 의가 누구보다 누구보다 더 낫지 못하면이라는 말은 강조죠. 그래야 천국에 들어간다. 예? 계속 이 표현을 말씀하시잖아요. 천국 신앙이라는 것은 니고데모에게도 천국을 그래야 본다, 그래야 들어간다. 예수님 이 표현을 즐겨하신 말씀이 벌써 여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천국에 들어간다는 말은 내가 죽으면 며칠 후 며칠 후 장례식 때 들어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안에서 살면 우리는 이미 천국 백성이 된 거란 말이에요.
천국 백성이 된 거라니까요. 3일 후에 소풍을 간다 그러면은 소풍을 언제부터 갑니까? 선생님이 소풍 간다 이렇게 발표를 하면 언제부터 소풍 가는 겁니까? 그 뉴스를 듣는 순간부터 이야, 소풍 간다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천국 백성이 된다는 말은 그런 거예요. 어젯밤에 묵상하지 못한 이 기가 막힌 표현들이 오늘 새벽에 콧물은 나지만, 예? 천국 백성이 된다는 게 뭐예요? 나중 사후 천국이 아니라 말이에요. 지금 이미 우린 천국 백성인 거예요. 가난하게 사셔도, 추운 데서 고생하며 사셔도, 뻔한 수입을 위해서 이리 뛰고 저리 뛰어도 우리는 천국 백성인 거예요. 이 진리를 모르면 어제인가 말씀드렸죠. 아그리파 왕에게 내가 결박된 거 말고는 당신도 나와 같은 복음을 알아야 돼. 이게 결박되어 죄수로 끌려가는 바울의 복음 전파 태도란 말이에요. 그런 자긍심이 없으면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 사냔 말이에요. 일론 머스크처럼 돈이 많아도 복음을 모르면 천국 못 간단 말이에요. 천국 백성 아니란 말이에요. 돈으로 가는 세상이 아니에요. 남의 나라를 그렇게 말 한마디로 뺏으려는 권력 가지고 천국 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천국 백성의 삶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거죠. 이거 깨달을 때 천국에 들어가는 자의 삶이 열려진다. 할렐루야. 거기 21절에 살인하지 말라는 예를 말씀하시면서 살인이 극악한 죄죠. 예수 좌우편의 강도들은 다 살인자들이죠. 살인범들이죠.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형제에게 노하는 거, 형제를 라가, 바보라고 말하는 거, 형제에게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거 다 지옥불에 들어갈 못된 일이란 말이에요. 말 한마디 생각 하나라도 남을 생각으로라도 저런 바보 이렇게 무시하는 거, 그거가 주님은 살인과 동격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럼 우리가 어떤 생각 마음가짐으로 살아야 되겠습니까? 남들하고 불화하고 원망하고 시기하고 그런 엉겅퀴 가시에 갇혀 살아야 되겠습니까? 뭐라고 말씀하세요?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사화해라. 서로 화해하고 화목하고 용서를 구하고 관계를 잘 해라. 그 앞에 말씀해 보세요. 예물만 드리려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는 거 중요하지만 화목해야 된다. 형제와 불화한 거 생각나면 예물 드리기 전에 예물 두고 가서 형제와 화해하고 화목하고 와서 예물 드려라.
그 말씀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오늘 이 23절, 24절, 25절 이 말씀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게 사랑은 용서로 이어지는 건데 예수님의 말씀의 정점이 여기 있습니다. 와, 생각해 보십시오. 저도 저희 교회가 작은 공동체인데도 이렇게 엉키고 저렇게 엉키고 한 인간관계를 하는데, 우리 교회가 좀 더 화목하고 화해하고 용서하면 교회의 변화가 일어날 일들이 구석구석에 보이지만 그게 다 닫혀진 마음, 꽁한 마음, 화해 못하는 마음, 용서 못하는 마음, 이런 마음 때문에 엉켜있는 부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교회 안에도 보여요. 주님의 기대하시는 모습이 아닌 거죠. 우리는 흔하게 이야기로 그냥 듣지만 흑인 여자아이가 백인들 교회 예배당 계단 밖에서 울고 있는데 왜 너 예배 시간에 이렇게 장엄한 파이프 오르간 소리가 들리는데 들어가서 예배하지 그러고 있느냐 물으니까 나는 얼굴 피부가 하얀색이 아니라고 못 들어오게 해요. 그때 예수님이 계단에서 울고 있는 흑인 여자아이한테 그러셨다잖아요. 너도 못 들어갔니? 나도 예배당에 한 번도 못 들어갔다. 무슨 말이에요? 피부색으로 서로를 무시하고 인종으로, 문화로, 어떤 세상적인 조건으로 서로를 괄시하고 이렇게 하면 그게 주님의 뜻이냐 말이에요. 그게 주님의 의냐 말이에요. 그런 의로는 천국에 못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 말은 뭐예요? 세상에 그런 식의 신앙 공동체 가지고는 주님과 상관이 없단 말이죠. 오늘 말씀이 묵상이 되시죠? 주님의 기대하시는 바가 뭔가? 기도를 유창하게 잘하고 기도 순서가 되면 명문장의 기도문을 써서 야, 어떻게 저런 기도문을 쓸까 그렇게 기도하는 그런 거 말고 일상의 주님 앞에 이 겸비한 의가 아니면 주님도 이제 나중 보면 내가 너를 모른다 하는 자가 있을 거라 그러셨다잖아요. 그러셨잖아요. 내가 너희들이 내 이름으로 기사와 이적을 행해도 내가 너희를 도무지 모른다고 할 자가 너희들 중에 있다. 아멘. 우리 교회 초기에 후원도 하시고 선교 후원도 하시고 하던 홍원파 목사님 이렇게 1년에 너대 차례 만나는데 대화하다 보면 그러세요. 그렇게 하면 목사도 천국 못 가. 그러세요. 예?
목사라고 천국 가냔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면 안 된단 말이죠. 은혜로운 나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 저희들 깨우시고 부르셔서 말씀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시고 존귀한 주의 나라의 백성들답게 살아가도록 말씀의 힘을, 말씀의 권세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부르신 찬송 453장 4절을 다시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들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 주님의 사랑, 주님의 긍휼, 주님의 권세, 주님의 능력을 감사하며 소망을 가지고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